영감을 얻고 있지요. 어떻게 하면 음식으로 사람을 행복하게 할 수 있을지, 그리고 어떻게 음식을 맛있게 할 수 있을지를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, 저희 학교는 아니 저희 식당은 선재네 식당인데요. 십 년째 요리를 하고 있습니다. 일단 이 식당은 친환경적으로 요리를 하고 있고요. 그다음에 조미료를 절대 쓰지 않습니다. 그게 일단 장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잡채 나왔습니다.
저희의 비법은 바로 이 양념장입니다. 제가 개발해낸 레시피인데 아주 비밀이지요.
어?
뭐죠? 아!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에요. 궁중떡볶이를 만들고 있습니다.
떡볶이 나왔습니다. 와, 나왔다.